빨간 레드 먹방, 파프리카. 신라면. 포테토칩 떡볶이 맛. 젤리. 모구모구 워터멜론. 킬바사 소세지 그냥 한 입. 케찹. 마요네즈. 머스타드 소스. 칠리 소스. 스테이크 소스. 저. 안 싼다. 야, 와. 거북이. 빼빼로바. 돼지바. 크래미 먹방, ABC 소스. 마요네즈. 신수 소스. 치즈 소스.
불닭소스. 크리스마스 마시메로. 너무 귀엽지 않아요? 먼저 트리. 신발. 눈사람. 루돌프. 산타. 메리 크리스마스. 호호호. 맛 없는데 이쁘니까 봐준다. 파란색 일본 간식 첫 번째. 오, 주먹 모양 젤리예요. 소다맛 젤리예요. 두 번째. 안에는 파란색이 아니네. 치토스 맛. 세 번째. 오, 안에 분필 같은 게 들어있어요. 담배 아니에요? 그 뽕따맛 캔디예요. 네 번째. 많이 본 느낌이에요. 소다맛 쫀쫀이 느낌? 다섯 번째. 바두갈 같은 게 들어있어요. 비틀즈 소다맛. 여섯 번째. 이렇게 생겼어요. 뽕따맛 쫀쫀이. 마지막. 뭐야. 초코볼이 들어있어요. 아, 뭐야. 초코볼이 아니라 콜라맛 캔디였어요. 똑같나요? 돌아온 중국 간식 묶은 다시마. 오, 다시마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미역 마라맛, 소고기 빨간맛. 매콤한 소고기 맛, 어묵 초록색. 짭짤한 어묵 맛, 오징어 빨간맛. 왕자유 음료수. 똑같나요? 어릴 때의 기억이. 분유 맛? 제일 맛있어. 중국 간식 2탄이다. 워시시했나? 먼저 절편 라티아오. 이렇게 생겼어요. 일반 라티아오보다 좀 더 달달해요. 소아인 수완룡웨이 한 놈 뽑아가지고 이 친구. 짭짜르고 매콤해서 맛있어요. 향라웨이 설곤약. 제일 맛있어. 살짝 알싸하면서 짭조름한 게 너무 맛있다. 슈시수 로우싱 향라웨이. 이름 왜 이렇게 어려워? 이렇게 생겼어요. 그 왕뚜껑에 있는 고기 알죠? 그거를 잔뜩 먹은 맛이야. 맛있네. 중국 간식 마지막 첫 번째. 진구도주한 작은 버전이네.
버섯이랑 두부랑 너무 잘 어울려. 두 번째, 핫바같이 생겼네? 떡갈비 같다. 우와. 세 번째, 손곤약이랑 똑같다. 세 번째, 오, 소 위장같이 생겼어. 오. 그냥 콩고기 맛. 마지막, 뭘까? 오, 뭐 이상하게 생겼는데? 되게 질긴데 뭔지 모르겠어요. 넓적해요. 라티아오 종류 다 갖고 왔다. 첫 번째 라티아오. 길다랗게 생겼네. 오. 딱 한 번에 먹기 좋다. 두 번째 라티아오. 이거 제일 유명하죠? 이렇게 생겼어요. 좀 더 달아요. 세 번째 빅 라티아오. 이건 또 얼마나 큰 거야? 이야. 고추 맛이 살짝 난다. 네 번째, 넓적해요. 식감이 굉장히 쫄깃해요. 마지막, 소고기 맛이라네? 오, 이렇게 안에 들어있어요. 고기 같은 식감의 라티아오예요. 오, 다 맛있네. 브라보콘. 밀크. 초콜릿. 바닐라. 피스타치오. 치즈 스틱. 인도네시아 칠리 소스. 재팬 와사비. 쭈유 소스. 아메리카 치즈 소스. 베트남 스리라차 소스. 코리아 불닭 소스.
어우, spicy. 핫바, 바빠요. 케찹. 역시 케찹이 진리. 머스타드. 머스타드도 너무 맛있는데? 짜파게티 소스. 짜장은 조금 애매하네. 와사비. 와사비랑 너무 잘 어울리잖아. 불닭소스. 와, 불닭 최고.